안녕하십니까, 대박남입니다. 2월 14일 일요일입니다. 내일부터 이제 주식시장이 다시 열리는데 돈을 이제 많이 버셔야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료 카톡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책임감 있게 또 4일이라는 연휴가 있었기 때문에 전체 종목을 살펴봐서 <clears throat> 앞으로 대박이 날 만한 것, 그리고 지금 당장 수익을 날 만한 것들을 찾아보았습니다. 전체 종목. <clears throat> 그 종목들은 이렇게 91번에다가 전부 다 모아놨고, 얼핏 봐서는 100종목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중에서 이제 앞으로도 이 종목 중에서 <clears throat> 좋은 종목, 지금 맥점, 지금이니 하는 종목들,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나 이제 유료 카톡방은 지금 돈을 안 받고 있지만 그분들을 위주로 더욱더 리딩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수익률을 빵빵 낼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종목들이 앞으로 쭉쭉쭉 갈 종목들이니까 한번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려고 지금 녹화 방송 떠납니다. 이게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냐, 이렇게 장기 평들 뚫어 올리고서 쭉쭉쭉쭉 갈 종목들, 프리엠스, 토탈소프트, 이런 식으로 앞으로 쭉쭉쭉 갈 종목들, 그런 예비군들입니다. 뭐 카카오게임즈는 요 선만 안 깨면은 계속 저 상단이나 저 상단까지 가보는 지금 당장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, <clears throat> 정산해강은 저 721선이 내려오고 있고, 장기 평들이 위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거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서 갑자기 뚫어 올리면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게 정산해강이고, 그런데 이제 줄줄줄줄 흘러내릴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은 본인 책임하에 본인이 잘 알아서 잘 하시는 겁니다. 제가 추천드린다고, 제가 찍었다고 다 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만, 또 못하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서 가면은 도전하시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. 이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이 지금 대박을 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러면 연휴도 잘 쉬셨으니까 내일부터 열심히 돈을 벌어봅시다. 여러분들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100억 버시길 바라고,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 정보 이런 걸 보긴 하지만은 차트 위주로 어떤 게 대박 차트인가 그런 걸 위주로 생각을 하면서 차트를 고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차트가 아무리 대박 차트여도 기본적 분석이 안 따라주는 것들은 줄줄줄 뺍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을 확실히 하시고서 이 관심 종목 내에서 대박 종목을 잘 잡아보실 바랍니다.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